남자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 남자에게서 모든 것을 뺏어서 저리 비켜, 내가 다 할게 하는 순간 그 남자는 설 자리를 잃어버리고 서서히 떠날 마음의 준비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많은 남녀는 만나서 결혼하고 또 이혼하고 또 연애하고 또 이별하고, 어떻게 보면 이런 과정들은 우리 인간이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일이고, 또 요즘에는 그게 너무나 흔한 일이 됐죠. 처음에 그렇게 이혼과 이별을 했을 때는 상대에게만 어떤 잘못이 있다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고 나면 반드시 한쪽의 잘못으로만 이혼이나 이별을 하는 건 아닙니다. 어느 정도는 잘못은 나도 있었다라는 거를 나중에는 깨닫게 돼요. 그걸 인정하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그런 경험이 아니었으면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참 알아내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이별을 통해서 애도의 시간, 그리고 복귀의 시간을 가져야지만 나를 알아가고 나를 찾아가는 그런 발견을 하게 될 거예요. 그 실패와 아픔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발견하고 알아내지 못한다면 나는 또 똑같은 실수와 잘못을 저지를 거예요. 그러면 내가 결혼 생활 그리고 또 연애를 통해서 나는 실패하게 된 그 공통된 패턴은 어떤 것이었는지, 그리고 또 나는 무엇을 잘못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앞으로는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많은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도 역시 깨닫게 됐어요. 저는 몰랐는데 제가 살면 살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리고 연애, 결혼 그런 걸 거듭할수록 아, 내가 여성적인 성향보다는 남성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구나 라는 걸 많이 알게 됐어요. 저는 내면에 굉장히 강한 남성성을 가지고 있고, 또 이 강한 남성적인 성향 때문에 남자를 만났을 때, 연애를 할 때, 결혼을 할 때 그런 내면의 남성성이 튀어나와서 나와 같이 연애를 하거나 나와 결혼 생활했던 그 남성들을 굉장히 힘들게 했었던 것 같아요. 물론 모든 사람이 남성적인 성향과 여성적인 성향이 공존합니다. 다만 어떤 성향을 더 많이 갖고 태어났느냐에 따라 다를 뿐이죠. 어렸을 때 자라난 환경에서 그렇게 남성적일 수밖에 없던 환경 탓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이혼해서 혼자 아이들 데리고 또 일하면서 이렇게 살아남다 보니까 또 남성적인 성향이 더 강해졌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타고 태어난 그 성향이 훨씬 더 강한 것 같아요. 제가 좀 진작에 알았더라면 내가 이런 남성성을 좀 죽이고 여성성을 발휘해서 훨씬 더 지금보다 나은 결과, 나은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서 좀 참회하기도 하고 좀 반성하기도 하면서 앞으로 내가 만날 인연에게는 절대 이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여성분들 중에 나도 약간 그런 면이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어떤 면이 그렇게 남성적인 성향이고 우리 결국 결혼과 연애에 실패했는지 한번 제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저는 굉장히 독립적인 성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독립적인 성격의 여자들은 누구의 도움을 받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특히 남자들에게서 받는 도움을 굉장히 불편해해요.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 괜찮아. 나 도움 필요 없어. I'm okay. 이렇게 남자가 주는 에너지고 여자가 받는 에너지인데 받아야 되는 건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내가 오히려 남자한테 더 많은 걸 주고 해줘야 마음이 편안합니다. 이렇게 독립적이고 누구의 도움도 필요로 하지 않는 이러한 성향들은 강한 남성성의 성향 중에 한 가지예요. 난 이게 필요해. 나 이게 해줬으면 좋겠어. 이거 좀 해줄래? 이렇게 여자는 남자로 하여금 동기부여하게 해주고 움직이게 해주고 뭔가 준다라는, 뭔가 자기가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느낌을 줘야 되는데, 남자가 오히려 무슨 도움을 주려고 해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내가 할 수 있어. 이렇게 아예 그런 도움을 차단해버리고 내 스스로 모든 걸 척척 해버리는 그런 성향들이 문제였던 거예요. 그렇게 남자한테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이렇게 의존적인 여자들은 왠지 남자를 힘들게 할 것 같아서 내가 모든 걸 알아서 다 척척 하는 것이 저는 남자를 편안하게 해주고 그게 사랑하는 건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거는 제가 남자가 쓸 에너지를 제가 뺏어서 쓴 것이기 때문에 그런 남자로서의 역할을 할 기회가 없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제가 갖고 있었던 남성적인 성향 중에 한 가지는 관계에 있어서 주도적이었습니다. 제가 리드를 했어요. 그러면 안 돼요. 남자가 먼저 데이트를 리드하고 남자가 먼저 무언가 하자고 제안을 하고 남자가 미래에 대해서 결정을 하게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저는 제가 리드를 해야 마음이 편안했던 것 같아요. 우리 결혼하자. 우리 오늘부터 연애하자. I like you. 그렇게 남자가 생각하고 결정할 시간을 주지 않고 내가 먼저 주도적으로 판단과 결정을 뺏어서 내가 통보를 하고 모든 관계에서 리드를 해가니까 남자는 내가 챙겨줘야 될 여자다라는 느낌보다는 이 여자가 나의 보스인가? 이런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정말 힘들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남자가 그렇게 관계에 있어서 시작을 하고 또 그 과정을 이뤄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결정을 남자가 스스로 하게 했어야 그게 그 남자도 아, 우리 관계에 있어서 내가 이 관계를 이끌고 있고 또 책임을 지고 있고 내가 남자답다라는 것을 느끼게 했어야 했는데 그런 걸 느낄 새가 없었겠죠. 정말 사랑스러운 여자는 남자가 그렇게 주도적으로 이끌어줄 때 늘 감사하고 도와주고, 이게 바로 사랑스러운 여자라는 걸 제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남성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했던 것 중에 하나는 지배적입니다. 지배적이라고 말하니까 좀 뭐하긴 한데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평강공주 신드롬? 이게 뭐냐면, 아, 바보 온다를 내가 장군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 그냥 누군가를 그 사람의 그 자체로 인정하지 않고 내가 그 사람을 내 마음에 드는, 내 눈에 맞는 사람으로 바꾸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본의 아니게 이 관계에서 자꾸 그 사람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자꾸만 지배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사람이 하루아침에 누군가에 의해서 바뀐다라는 거는 쉽지 않아요. 그리고 아무리 노력을 들여도 본인 스스로 변하지 않으면, 본인이 깨달아서 변하지 않으면 결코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나는 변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나와 함께 있는 사람이, 그게 부모든 연인이든 또 부부든 자꾸만 나를 이런 사람으로 변해라, 바뀌어라 라고 이야기하면 그거는 굉장한 스트레스가 됐을 거예요. 입장을 지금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누군가 나에게 자꾸 이렇게 이런 사람이 돼야 돼, 이렇게 변하면 우리 관계가 더 나아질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했더라면 굉장히 피곤함을 느꼈을 것 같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 그 자체를 그냥 인정해주고 그냥 지지해줬더라면, 오히려 그렇게 지지해주고 인정해줬던 그런 모습에서 남자는 스스로 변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성스러운 에너지는 그렇게 남자를 지배하려고 하기보다 남자 스스로 동기부여를 얻어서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도록 조용히 서포트와 내조를 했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네 번째, 저의 또 남성적인 성향이 관계를 깨뜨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너무나 결과지향적인 사람이었다라는 거. 어떤 평가, 그 일에 대해서 그 과정을 보는 게 아니라 그게 잘 됐어 안 됐어, 성공이야 실패야, 그런 결과에 연연해 했었고, 또 그런 결과에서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는 평가를 하고 더 잘하기 위해서 계획을 하고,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또 책임을 지려고 총대를 메고 막 이러한 것들이, 이거는 가족이나 연인 관계에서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학업이나 사업에서 해야 될 성격과 성향이었던 것을 남자와 연인 관계에서 또는 부부 관계에서 이러한 성향들이 불거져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고 힘든 관계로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게 결과지향적인 것보다는 그 과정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또 어떠한 결과가 있든 그 결과에 감사하고 노력해준 것에 대한 인정을 하고 좀 이렇게 했더라면 훨씬 더 여성적인 에너지로 용기를 좀 북돋아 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정말 후회스러운 부분이 너무 많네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또 저의 마지막 mistake는요. 이것도 역시 저의 강한 성향 중에 하나인데요. 성장지향적인 성격이에요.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편안히 있지를 못합니다. 가만히 있는 건 뭔가 불안해요. 그러다 보니까 늘 마음이 조급합니다. 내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데, 뭘 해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어떤 준비하고 계획하고 뭔가 미래에 꿈을 그려놓고 있지 않으면 그냥 가만히 편안히 여유 있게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 계속 이렇게 성장, 성장, 성장을 추구하다 보니까 여자로서 갖고 있어야 되는 그 릴렉스, 그리고 여유와 편안함, 안정, 이런 거하고는 거리가 멀었겠죠. 늘 바쁩니다. 1분 1초도 허비하지 않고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장점인 줄 알았어요. 나는 이렇게 하루하루 시간 낭비 안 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이야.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았지만 그거는 나 혼자일 때는 나 스스로는 만족할 수 있겠으나 누구와의 관계에 있어서, 특히 연인이나 부부관계에 있어서는 함께 있는 사람은 늘 같이 쫓기듯이 바쁘고 늘 불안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보다는 그냥 함께 어느 날은 좀 늘어져 있고 또 어느 날은 그래 뭐 당장 어떻게 되겠어? 라고 좀 여유도 가져보고 좀 이런 마음이었더라면 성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발전하기 위해서 옆에 있는 사람을 불안하게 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후회되는 점이 너무나 많네요. 문제는 이렇게 지난 연애와 또 지난 결혼 생활을 통해서 아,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그리고 이런 문제가 남녀의 관계에 있어서는 플러스보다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돼서 관계를 깨지게 할 수 있겠구나. 상대를 굉장히 힘들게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거를 이제 깨달았으니까 연인 관계 또는 뭐 결혼했을 때 이런 관계에 있어서만큼은 나는 여성성을 발휘해야 이 관계가 오래 가겠구나. 아니면 나보다 더 강한, 더 나보다 남성성이 강하고 나보다 더 나를 강하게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남자를 만나지 않는 다음에는 나는 나의 남성성을 좀 죽이고 나와 만나는 남자가 스스로 진정한 남자다워질 수 있고 더 남성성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 게 성공할 수 있는 남녀의 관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relationship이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죠. 늦게. 그래서 만약에 저와 비슷한 이런 성향을 가지고 계신 여성분들이라면 센 여자죠. 아마 그분들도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이런 강한 남성성 때문에 아마 관계에서 남자들은 힘들어하고 또 그 관계가 깨지고 이런 여자들을 남자들은 버거워하면서 아마 떠났을 겁니다.
대부분 그런 여성들을 떠난 남자들이 떠나면서 하는 말은 공통적으로 이 말입니다. 당신은 나 없어도 잘 살 것 같아. 나는 나의 도움이 필요한, 나를 남자로서 나를 정말 필요로 하는 그런 여자를 찾아 떠날 거야. 이렇게 말하는 남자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남자로서 내가 이 여자에게 남성성을 제공해 줄 때 이 여자는 나 없으면 안 돼. 뭔가 보호해주고 싶고 챙겨주고 싶고 이렇게 이끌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그런 여자 옆에 남자는 자기가 이 여자에게 가치 있는 남자다, 내가 이 여자에게 쓸모 있는 남자다 라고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저와 비슷한 성향을 가지신 여성분들, 아, 나도 그랬어. 아, 어쩌면 나랑 이렇게 똑같지? <laughs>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그러면 그런 이유 때문에 그동안에 많은 남자분들과 또는 결혼 생활을 실패하셨다면 한번 여러분들의 과거를 한번 기억해 보시고, 아, 내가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됐는데, 내가 좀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좀 여유 있게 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러지 못했구나. 내가 너무 성급했구나. 내가 너무 강했구나. 내가 너무 독립적이었구나. 내가 너무 주도적이었구나. 이렇게 반성을 하시고요. 다음에 만나는 인연에게는 여자로서 그 남자를 진정한 남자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바이. 청춘 카페는 결혼정보회사와 비슷한 컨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힐링 카페는 줌 미팅, 그리고 단톡방 활동, 그리고 오픈 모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이렇게 어울리면서 짝을 찾는 거라면, 청춘 카페는 그럴 시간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같이 활동하시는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1대1 맞춤 서비스를 하는 겁니다. 자, 서류 인증은 어떤 걸 하나요? 결혼정보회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금액을 받고 진행을 한다면, 저희는 좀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확인하고 있는 서류는 그냥 혼인관계 증명서, 이분이 법적으로 정말 싱글이냐 아니냐 그것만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학력이라든지 재산 이런 거는 저희가 서류상 확인을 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럼 어떠한 방법으로 진행이 되나요? 이 청춘 카페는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첫 번째 옵션은 3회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옵션은 6번 진행을 하는 거예요. 6분을 소개해 드리는 거죠. 처음에는 의뢰하신 분과 제가 30분간 화상으로 인터뷰를 하면서 그분이 어떠한 성향이신지 그리고 어떠한 조건을 찾으시는지 파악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로 결제를 하시고 나면 이제 이메일이 여러분과 저에게 전송이 돼요. 그러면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인터뷰할 날짜를 저와 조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인터뷰를 하고 난 다음에 그분의 성향과 그리고 그분이 찾으시는 어떤 need를 파악해서 가장 가까운 분을 소개합니다. 만남이나 연결은 어떠한 방식으로 하고 있나요? 제가 먼저 의뢰인께 소개해 드릴 분의 사진과 프로필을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의뢰인께서 오케이 하시면 또 상대방 이성분께 보내드리고 양쪽에서 오케이 하시면 제가 그때 카톡으로 두 분을 연결해 드립니다. 카톡을 연결하고 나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신 다음에 보통 일주일 정도 후에 서로 만나셔서 그 만남을 계속 진행할지 아닐지 두 분께서 결정을 하시겠죠.